자, 안녕하십니까, 어신객바입니다. 오늘은 안도로 나왔습니다. 안도. 네, 오늘은 제가 뭐 물론 낚시도 낚시지만 오늘은 감성돔 낚시, 제가 하는 감성돔 낚시에 대해서 전반적인 얘기를 다 좀 해볼까 해요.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좀 해볼까 합니다. 이제 감성돔 시즌이 이제 뭐 길어봐야 한 이 주 그 정도 남았죠. 영등철 감동, 감성돔 시즌은 이제 거의 막바지지 않습니까? 마지막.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올해 감성돔 낚시 너무나도 많이 사랑해 주셨고 한데 마지막 정리하는 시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영상이 도움이 돼서 올 가을부터 이제 또 감성돔 시즌이 시작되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감성돔 낚시 할 때, 아니 감성돔 뿐만 아니고 벵에돔 낚시도 마찬가지지만 잡어의 입질 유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잡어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야 돼요. 물론 조류도 필요하고 수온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지만 가장 기본이, 그러니까 고기, 물고기들의 활성도가 가장 활성도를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잡어들의 입질이나 잡어들의 움직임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볼락이 입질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은 나쁜 상황이 절대 아니거든요. 또 뭔가 입질을 합니다. 자물하니 들어갔다가 자물 하는데 볼락 같아요. 볼락. 잡어들의 활성도가 그날 물고기들의 모든 활성도를 좌지우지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잡어가 많다고 해서 그걸 실망을 하거나 포기를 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잡어가 많으면 대체 미끼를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고부력을 사용하시든지 뭔가 다른 방법을 선택해야지, 이 겨울철에는 잡어가 많다고 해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포기하시는 분은 없, 없, 없으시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감성돔 낚시에서 꽝을 잘 안 치고 고기 손맛을 보고 하시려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고기가 있는 곳으로 가셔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 아무리 좋은 포인트, 아무리 훌륭한 뭐 그날 물때, 그것보다는 고기가 있는 곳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걸 어떻게, 고기 있는 곳이 어떻게 알고 찾아가냐 말씀을 하시겠죠. 자, 그러면 금호열도권 초등 시즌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요, 십이월 초등 시즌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금호열도권이 감성돔 개체수가 많을까요? 아니면 태도나 추자도, 가거도가 개체수가 많을까요?
제 생각에는 추자도, 가거도, 거문도, 원도권이 훨씬 더 감성돔의 개체수는 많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도권으로 출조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손맛을 보시려면 정말로. 개체수가 내만, 이 내만권보다는 훨씬 많지 않습니까? 원도권이. 물론 뭐 출조 경비라든지 시간 여건이라든지 뭐 제약을 좀 많이 받긴 합니다만, 그래도 꽝을 안 치고 손맛을 보시고 좀 더 손맛을 보시고 하시려면 원도권으로 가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이제 정 시간이 안 되고 원도권으로 출조가 어렵다 그러신 분들은 뭐 이제 여수권만 말씀을 드리, 드리면 거문도권으로 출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시간도 안 되고 뭐 비용적인 문제도 있고 그랬을 때 금호열도권으로 출조를 한다 가정을 하면, 금호열도권에서 그러니까 내만, 준 내만권으로 이렇게 가시, 가시는 이런 분들은 반드시 그쪽 현지 분들, 현지의 조사님들 혹은 현지에서 좀 가이드를 오래 하시는 분들, 이분들의 조언을 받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분들의 조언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선장님들께서 포인트에 이렇게 뭐 제약을 두거나 어떤 분은 여기 잘 고기 잘 나오는 데 내려주고 안 나오는 데 내려주고 이렇지는 않습니다만, 그분들한테 조언을 얻어서 그날 그, 그 한 주 동안에 고기가 잘 나왔었던, 잘 나올 만한 포인트에 그래도 그나마 그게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싶어요. 시즌 때 되면 추자도, 가거도, 뭐 태도 이런 데 시즌 때 가면 그냥 던지면 물잖아요. 잡어보다 감성돔 개체수가 월등히 많은, 월등히 많아지잖아요. 감성돔 있는 곳으로 가십시오. 있는 곳으로 조금 더 투자를 하셔서 시간도 투자를 하시고 경비도 투자를 하시고, 그러면 감성돔은 손맛은 쉽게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밥에 관한 얘기 하겠습니다. 밑밥. 보통 뭐 감성돔 낚시, 벵에돔 낚시는 뭐 현장에서 이렇게 밑밥을 준비하지만 감성돔 낚시는 대부분의 낚시인들이 출조점에서 다 준비를 해오지 않습니까? 뭐 다섯 개, 파크릴 다섯 장, 파우더 두 개, 뭐 암맥 세 개, 다섯 개, 뭐 등등 각자 취향에 맞게 이제 다 이렇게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제 기준으로 또 말씀을 드리면, 상층에 잡어가 많을 경우에는 암맥 비중을 높이고, 상층에 잡어가 없을 경우에는 암맥 비중을 낮추는 편입니다. 제 낚시 스타일은 그래요. 아무래도 전유동을 자주 하다 보니까 전유동은 사실상 암맥보다는 크릴이 많은 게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상층에 잡어가 많으면 암맥을 넣어야 되겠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고등어, 전갱이, 뭐 상층에 꽁치 얘네들이 많으면 크릴 미끼가 사실상 바닥으로 내려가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뭐 암맥, 아니 파우더 이거 자네들이야 이렇게 내려가겠지만, 제 생각에는 밑밥이라는 게 뭐 암맥도 될 수 있고 파우더도 될 수 있고 크릴도 될 수 있잖아요. 물론 옥수수도 될 수도 있고 뭐 멍게, 뭐 조개가루, 홍합 엄청 많죠. 근데 제 기준에서는 밑밥 브랜딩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제 기준에서 보면 내가 밑밥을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면 밑밥을 좀 많이 준비해 가시고, 내가 밑밥을 별로 자주 안, 많이 사용 안 하신다고 하면 뭐 기본 정도, 그러니까 두 세트 이 정도 준비해 가시고, 이제 참고사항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크릴 두 장에 파우더, 습식 파우더 한 봉이 맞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개인적인 밑밥 취향으로 봤을 때는 크릴 두 장에 파우더 한 봉이 가장 원투력도 좋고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비율, 비율도 똑같이 했으면 똑같이 크릴 여덟 장에 습식 파우더 두 봉, 건식 파우더 두 봉, 암맥 두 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암맥을 많이 넣어야 좋을 수도 있, 있고 암맥을 안 넣어야 좋을 수도 있고, 뭐 그날 포인트 환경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근데 어떤 포인트에 어떻게 내릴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저는 밑밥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많지 않습니까? 여덟 장을 개갖고 왔는데 많은 편이죠, 많은 편. 전유동을 하다 보면 근데 밑밥을 좀 많이 넣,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캐스팅 한 번에 한 번씩 밑밥을 준다고 가정하고 중간에 또 한 번씩 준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저의 경우는 그렇더라고요. 수심이 뭐 많이 깊으면 조금 더 패턴이 늘어나겠지만 바닥권을 공략하실 분들은 암맥을 좀 많이 넣으시고 곡물성 집어제를, 그리고 약간 고기를 띄워서 낚시하는 스타일이시, 스타일이시면 크릴 비중을 좀 높이시는 게 유리할 것 같고, 밑밥도 각자 낚시인 자체, 낚시인의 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낚시 스타일도 다르고 품질하는 스타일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요. 이제 밑밥 현장에서 밑밥 품질하는 요령에 대해서는 제가 누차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헷갈린다, 어디에 줘야 될지 모르겠다, 조류가 좌에서 우로 가고 우에서 좌로 가고 막 그런다. 그랬을 때는 그냥 한 군데 주십시오. 그냥 한 군데, 한 군데. 조류가 우에서 좌로 간다고 해서 우측으로 멀리 주지 마시고 그냥 그 한 군데 계속 주는 게 차라리 더 나아요. 조류가 바뀐다고 해서 좌에서 우로 주고 우에서 좌로 주고, 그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또 볼락 입질을 하네. 헷갈리시면 그냥 한 군데 준다고 생각하십시오. 한 군데. 그게 맞습니다. 단 내가 공략하는 포인트보다 가까이, 밑밥 품질은 내가 공략하는 포인트보다 근거리에 투입을 하셔야 돼요. 근거리에. 밑밥 품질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수심 체크도 그렇고, 바닥 수심이 십 미터인데 면사를 몇 메다를 주고 공략을 해야 되냐, 팔에서 십 미터일 경우에 그걸 어떻게 말로 합니까? 팔에서 십 미터인데 팔 미터를 줄 때도 있고 십 미터를 줄 때도 있고, 조금 더 멀리 치면 조금 더 깊이 주시고 십 미터가 넘더라도 조금 더 가까이 치셔서 수심이 더 낮으면 조금 더 수심을 줄여서 팔 미터를 공략하시고, 반유동 낚시는 특히나 면사 매듭을 부지런히 하셔야 돼요. 부지런히. 팔 미터권에서 몇 번 흘렸는데 입질이 없다 그러면 조금 더 멀리 쳐서 한 이 미터, 삼 미터 더 주셔서 십 미터권을 공략을 또 여러 번 하시고, 또 그거보다 안 되면 실 일, 이 미터 계단식으로 깊어지는 형태면 십일, 이 미터, 이, 삼 미터 수심을 더 주고 더 멀리 공략을 해보시고, 또 입질이 없다 그러면 그거보다 조금 더 가까이 공략하시고, 밑밥은 거기에서 조금 더 멀리 공략하면 그거보다 일, 이 미터 좀 더 멀리 쳐도 돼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완전 동떨어지게 우측으로 완전 멀리 치고 좌측으로 완전 멀리 치고, 이 행위만 아니면 되는 거지, 그 금방 오 미터 좌우 전후 오에서 오 미터 내외로 이렇게 품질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안 됩니다. 제가 한 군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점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한 점. 어떻게 내가 로봇도 아니고 한 곳에 막 계속 이렇게 점으로 통통통통 치겠습니까? 치다 보면 왼쪽으로 삼 미터, 뭐 좌탄 우탄이 막 나겠죠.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밑밥 품질도 조류가 좌로 갈 때 어렵다, 우로 갈 때 어렵다, 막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이제 저한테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 수심 체크도 마찬가지고요. 어떻게 반유동 하는데 십 미터라, 십 미터만 계속 이렇게 맞춰갖고 낚시를 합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십 미터를 낚시해서 입질이 없으면 수심을 더 주기도 하고 또 줄이기도 하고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요. 반유동은 특히 수심, 수심을 헷갈리고 어렵다 그럼 무조건 그냥 한 군데 주시면 됩니다. 한 군데. 찌보다 가까이, 내가 공략하는 포인트보다 뭐 오 미터가 됐건 삼 미터가 됐건 더 가까이 품질하되 한 군데만. 밑밥 품질 요령은 그렇습니다. 현재 제가 낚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조류가 지금 좌측에서 우측으로 쭉 직선으로 뻗어나가고 있어요. 발 앞에, 제 발 앞에 반탄류는 이쪽에서 뻗어나가고 지류가 우측에서 말아서 좌측으로 살짝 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앞쪽 원줄은 왼쪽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저기 십오 미터 전방의 조류는 우측으로 가고 있고, 그래서 제가 지금 원줄을 우측으로 넘겨줬잖아요. 이 상태에서 먼바다로 뻗어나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밑밥은 지금 제 우측 십 미터 앞에 여기에다 지금 계속 밑밥을 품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우측 전방 약 이십오에서 삼십 미터 정도 지금 포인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상. 뭐 입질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예상은 저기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전유동은 채비가 늦게 내려가지 않습니까? 이제 반유동 같은 경우도 뭐 마찬가지일 수도 있어요. 반유동은 좌측으로 밑밥을 현재 상태에서는 좌측에다 밑밥을 치고 쭉 같이 흘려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전유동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다 밑밥을 치면 좌측에 약 오 미터, 십 미터에서 가라앉으면서 바로 가라앉잖아요. 근데 내 채비는 저 우측 십 미터, 십오 미터 지나가지고 입질 수심층에 다다르기 때문에 캐스팅을 더 왼쪽으로 하는 거죠. 이제 밑밥을 준비해서 와서 낚시를 현장에 와서 채비를 하고 이제 낚시 시작할 때 캐스팅을 하지 않습니까? 캐스팅은 부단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떤 방향이건 어느 지점으로 정확하게 캐스팅 할 수 있도록, 제가 이 앞전 영상에서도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기능적인 문제입니다. 기능 많이 해봐야만 돼요. 캐스팅은 누가 가르쳐준다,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된다, 이걸 얘기를 해도 실제 본인이 많이 해보지 않으면 캐스팅 자체가 안 되는 거죠. 밑밥이야 뭐 완전 원투를 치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는 다 밑밥 품질은 되는데, 캐스팅이 일정한 곳에 캐스팅을 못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캐스팅이 그만큼 중요한 이유가 내 채비는 지금 현재 어느 수심층에 도달해서 어떻게 흘릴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해서 캐스팅을 그쪽으로 해야만 되는데, 그 지점까지 캐스팅을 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좌로 많이 틀어지거나 우로 많이 틀어지거나 그렇게 돼버리면 사실상 내 포인트를 정상적으로 공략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캐스팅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죠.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고 봅니다, 제 생각에는. 크릴이 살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밑밥을, 아니, 제가 캐스, 같은, 계속 같은 곳을 이렇게 공략을 하는데도 지금 방금 밑밥, 캐, 아니, 크릴이 살아왔어요. 미끼가. 내 볼락 입질에 잡어에 시달려서 밑밥이, 아니, 크릴이, 미끼가 살아오질 않다가 방금 캐스팅해서 크릴이 살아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상 제가 늘상 낚시할 때 말씀을 드리지만 긴장을 해야 됩니다. 긴장을. 왜? 대상어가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도 돼요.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가정을 해도 된다는 겁니다. 가정. 물론 바다 상황이 바뀌거나 뭔가 변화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적어도 제가 낚시를 지금까지 해보면 이 잡어 입질이 계속 이어지다가 뚝 끊기고 이십, 삼십 분 내로 다 이십, 이십에서 삼십 분 내로 다 입질을 받았던 기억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릴이 미끼가 살아오면 긴장을 하는 게 맞아요. 하는 게. 아, 좀 더 집중을 해야, 집중을 해서 낚시를 하는 게 맞습니다. 캐스팅에 대한 영상, 전유동 낚시, 반유동 낚시, 제가 캐스팅 할 때 어떻게 뒷줄을 잡고 어떻게 한다는 것은 제가 말씀을 드렸었지 않습니까? 캐스팅 연습을 많이 하십시오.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그거 외에는 답이 없어요. 그래야만 입질을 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높아져. 내 채비를 정확하게 캐스팅해서 내가 밑밥이 쌓인 곳으로 들어가게 하려면 일단 가장 먼저 내 채비, 내 찌를 그쪽으로 날려줘야 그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할 거 아닙니까? 첫 번째 행위이기 때문에 반드시 연습을 하셔서라도 이 부분은 캐스팅은 반드시 자유자재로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입질이 들어옵니다. 맞습니다. 감성돔이네. 이야, 왔네요. 야.